두피부터 발끝까지 시원하게 힐링템 4종 리뷰를 시작합니다. 원목빗, 지압 매트, 스퀴시볼, 괄사를 사용해 몸 구석구석을 풀어보세요. 5위입니다. 부드러운 원목 빗으로 시원하게 두피 마사지. 60% 파격 할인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크로닉401 마사지 빗으로 힐링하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발걸음을 선물할 기회. 51% 놀라운 할인가로 4,900원에 득템하세요. 원형 자석 지압 발매트가 발의 시원함을 책임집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보라색의 카렐로 말랑이 로제 스퀴시볼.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마사지 효과까지 67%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9,800원에 만나보세요. 득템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하게 뭉친 종아리를 풀어줄 깔끔더하기 다리 마사지기를 만나보세요. 지금 35% 할인가로 8,900원에 득템하세요. 지압 롤러로 시원함을 더하고 가성비까지 챙기세요. 1위입니다. 자연유래 밀랍 수지로 만들어진 괄사 도구 4,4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얼굴, 두피, 전신까지 시원하게 마사지하세요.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